이번에 공유할 승소 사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조정 성립되면서 마무리된 사안입니다. 우리가 항소심, 이심에서 조정으로 마무리된 사안인데요. 일 심 판결은 이천이십일 년 뭐 십일월경에 선고되었었는데요. 그때 당시 우리 의뢰인분이 원고로서 이혼 청구를 하였는데 상대방은 일 심에서는 따로 변호사님을 선임하지 않고 어, 소가 진행됐던 사안입니다. 뭐 물론 우리 의뢰인분들은 상대방과 빨리 조정을 해서 원만한 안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이걸 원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이게 왜냐면 뭐 어차피 비슷한 범위에서 판결이 나거나 이제 조정이 난다면 조금 빠르게 나서 어, 이 소송도 또 하나의 조금 쉽지 않은 과정일 수 있으니 해방되고 싶다. 이게 이제 원하시는 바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뭐 어떠한 경우에서 꼭 판결에 이제 가고 싶어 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우리 의뢰인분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뭐 변호사님도 선임을 안 하다 보니까 사실 절차 진행에 있어서는 조금 더딘, 그래서 오히려 더 좀 우리가 미리미리 해야 되는 뭐 그런 특이점은 있을 수는 있겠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상대방이 제대로 된 방어, 꼭 해야 되는 주장 이런 걸 안 하시는 경우가 있죠. 저희도 뭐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 상대방이 뭐 재산도 이러이러한 건 정리를 해야 되고 본인이 뭐 청구 취지에서 이러이러한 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안 하더란 말이에요. 그럼 판사님이 주장하지 않은 거를 뭐 적극적으로 판단해 주시는 데에는 한계가 있, 있다 보니까 우리 의뢰인분에게 뭐 유리한 판결이 나기도 하죠. 근데 그대로 뭐 물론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일 심 판결이 상대방 본인에게 너무 불리하게 나면 그제서야 이제 항소를 해서 그때 변호사님을 선임해서 결국 마무리하게 되는 뭐 이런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우리 판결도 일 심에 보면 재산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어, 우리 의뢰인 명의로 된 재산이 약 오억 이상, 상대방 명의로 된 재산은 약 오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뭐 우리 실제 지금 재산 분할이 오 대 오로 났거든요. 그럼 상대방은 만일 뭐 이혼을 물론 아예 뭐 안 하면서 나는 재산 분할 판단해서 불리해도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경우도 있을 테고, 또는 이혼을 할 거면 재산 분할에 있어서 본인이 청구를 하셔야 되거든요. 예비적으로나마. 청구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구를 안 하네? 어, 그렇다고 청구할 때까지 우리가 계속 기다려줄 수도 없고, 그래서 적절한 시점에 우리는 종결을 했죠. 그래서 재산 분할 판단이 되지 않았어요. 그럼 그대로 우리 의뢰인은 오억 상당의 재산을 보유하게 되고 저쪽은 오천만 원 상당의 재산을 보유하게 되잖아요. 뭐 이대로 확정돼도 아무런 문제 없다 우리는. 근데 결국엔 이제 상대방이 아이고 안 되겠네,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였구나 해서 이제 항소심에서 변호사님을 선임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의뢰인분 일 심은 워낙 상대방이 전혀 대응을 안 해서 이례적으로 좀 극단적인 이제 결과가 나왔던 것이니까 이 심에서는 빠르고 좀 합당하고 얼마나마 좀 유리한 것으로 빨리 마무리 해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나눠서 일의 기일에 조정이 성립하게 되죠.
연금에 대해서 저희가 좀 다르게 기재를 하였습니다. 뭐 우리가 흔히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등에 대해서는 판결에서 별도의 언급 없이 그러면 나중에 공단에 직접 청구하는 방식으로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다른 재산과는 다른 점, 특이점이 있는 것이죠. 그 연금법 자체에서 이혼 시 배우자의 분할연금 수급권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혼이 되면 이혼됐다는 서류를 갖고 가면 그 공단에서 혼인기간과 가입기간이 겹치는 부분의 절반을 상대방 배우자에게 지급하게 되고, 물론 일부 요건은 필요합니다. 이게 조정을 하는 경우에는 어떤 조정을 많이 하냐면요. 그냥 서로 청구하지 마. 영 퍼센트, 영 퍼센트 각자 가져. 이런 조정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확인하게 돼요. 조정 과정에서는. 그래서 내가 아 이거를 받는 게 유리하겠다. 그리고 나도 나는 이게 당연한 권리잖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걸 기재를 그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 의뢰인분 같은 경우에는 서로 상대방의 연금 등에 대해서는 각 이분의 일씩 분할하기로 하되 국민연금 분할법에 따르기로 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이거를 영 퍼센트가 아니라 연금법에 따라서 별도 청구한다는 거를 이제 반대로 명시한 그런 사안입니다. 그 사이에 또 바로 우리 카페에 직접 쓰는 후기를 남겨주셨더라고요. 우리 의뢰인분이 변호사님을 선임할 때 세 가지를 우선순위로 정해두셨대요. 혹시 다른 분에게도 참고가 되실까 싶은데 일 번, 티비에 너무 자주 나오는 변호사가 아닐 것. <laughs> 이 번, 무료 법률 상담을 최대한 많이 받아보고 내가 발로 뛰어가며 세 군데 이상 유료 상담을 받아보기. 삼 번, 실제 이혼 경험이 있는 사람의 추천받기. 이 세 가지를 충족한 곳이 명전이었습니다. 처음 장샛별 변호사님을 배웠을 당시 만삭의 몸이셨어요. 몸이 무거워서 힘드신 걸 너무 잘 알지만 전 그 당시 몹시 불안 초조한 마음에 변호사님한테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변호사님이 다 들어주셨고 승소할 수 있다는 안도감을 심어주셨습니다. 함께 팀으로 이제 도와드린 분들께 모두 감사 인사를 이제 남겨주셨는데요. 어, 보니까 아, 우리가 이런 기준에 충족하나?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았죠. <laughs> 상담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기에 처음 오셨는데 바로 여기서 하시겠대요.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서 아, 네. <laughs> 이렇게 이제 바로 잘 오셨습니다. 우리를 바로 알아보셨네? 그래서 도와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 또 의뢰인분처럼 이제 신중하게 여러 군데를 가보시면서 그래서 더 잘 알고 또 오시기도 하더라고요. 우리 의뢰인분이 이제 처음 오셨을 때를 떠올려 보면 상대방의 지속적인 폭력적인 행동, 그 외에도 경제적으로 너무 무책임하셔가지고 이제 가정 경제를 불안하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셨었는데요.
이렇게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해 주시는 걸 보면서 참 판결 결과가 잘 나오는 것도 승소지만 제가 늘 생각하는 게 이 과정에서 평정심을 유지해 주시는 것 자체가 참 승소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어딘가에서 이렇게 고민 많이 하시고 힘드신 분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의뢰인분 이제 남겨주신 응원 메시지 한번 보시고 어딘가에 계실 이제 분들께도 좀 힘을 드리고 싶습니다.